안녕하세요 여러분, Jang Sang ik입니다. 아유, 이것도 약간 이상했구나. 요거 오후 3이라고 돼 있네요. 아유, 이게 3시. 그렇지. <laughs> 자, 여러분 내일 오후 3시에 또 기초주법 강의 생방송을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갸름해졌죠. 5kg 가까이 뺐거든요, 일주일 만에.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또 한번 같이 얘기도 나눠보고, 제가 또 당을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, 오늘로서 공복혈당이 이제 정상으로 들어갔거든요. 그 얘기도 한번 나눠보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일주일 동안 그 완전 기초 강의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 중에 한두 분 이렇게 통화를 해서 그분들이 힘든 게 무엇인지 제가 한번 들어봤거든요. 거기에 대해서도 기초 주법 강의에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급적이면 본방사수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 공부에 도움이 되거든요. 왜냐하면 일단은 저랑 바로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직접 이렇게 질문도 할 수 있고 제가 바로바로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데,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과 전혀 반대로 제가 굉장히 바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화나 문자를 주셔도 즉답을 해드리기 어려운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생방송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완전 기초 회원 강의나 전문가 회원 강의 같은 경우에는 녹화 방송을 올리는데, 이 주법 강의는 진짜 간지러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생방송으로 하거든요. 직접 소통하려고. 그러니까 녹화를 보시는 것도 괜찮지만 생방송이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. 들어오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내일 오후 3시에 뵙겠습니다. Jang Sang ik이었습니다. 끝.